안녕하세요. 하늘섬 챔피언 떼린입니다. 요즘 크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조금이라도 더 많이 잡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렇게 일 젠을 잡을 때 이 옆에 있는 짜잘한 몹들을 잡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원거리라면 멀리서 툭툭 쳐서 잡을 수 있지만 근거리는 이쪽으로 붙어야 되죠. 얘네들을 이마젠으로 끌고 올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보여주면 이런 식으로 보셨나요? 이렇게 저는 움직이지 않고 이마젠이 지금 끌고 오고 있습니다. 한 마리씩. 보통 몬스터를 클릭하면 캐릭터가 이동을 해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이 일반 공격을 통해서 캐릭터를 고정시켜 놓는 방법입니다. 몬스터를 찍기 전에 방향키를 눌러주시고요. 음, 피씨 버전을 기준으로 V를 누르면 일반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향키를 누른 상태에서 V를 누르면서 이렇게 목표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너무 멀어서 지금 안 왔죠? 이런 식으로 근처에 있는 짜잘한 몹들을 움직이지 않고 끌고 올 수 있습니다. 이게 한두 마리 쌓이다 보면 차이가 꽤 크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렇게 클릭을 하고 이마젠이 한 대 치면 이 목표물을 클릭해서 없애줘야 됩니다. 이 방법을 이용해서 아트라시아에서 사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주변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쳐주시고요. 아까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마젠으로 끌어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사젠 지역에 있는 몹들을 쉽게 끌어올 수 있습니다. 일 젠으로 하는 것보다 많이 벌리겠죠? 실제로 제가 여기서 녹즙을 한 개 먹어봤는데 녹즙 한 개당 한 골드 오십만 정도 벌리더라고요. 근데 피로도가 너무 쌓여서 오랜 시간은 못하겠더라고요. 굳이 이 지역이 아니더라도 다른 지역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마 이게 공개가 되고 막히진 않겠죠? 그럼 여러분들도 떼돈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빠이!